최수종은 삼국을 통일한 뒤 발해를 창건하고 청해진을 설치한 후 후삼국도 통일하고 조선을 구한 뒤 뒤주에 갇히기도 했으나 다시 나와서 사상의학을 확립했으며 한국전쟁에도 참전한 후 실미도에 끌려가 죽을 뻔한 위기를 넘기고 대한민국의 철강산업 건설에 앞장서 그 지지 기반으로 경선 끝에 마침내 대통령이 되었다.
케이비에스는 왜 최수종을 못 잃을까요? 많고 많은 연예인 중에 왜 하필 최수종일까요? 여기가 kbs 드라마 촬영하는 곳이에요. 최수종 씨가 또 kbs 드라마 되게 많이 나오셨잖아요. 최근까지 작업한 게 하나뿐인 내 편, 여기도 시청률이 사십구 점 사 퍼센트나 나왔더라고요. 케이비에스는 왜 최수종을 못 잃을까? 하나뿐인 내 편 피디님을 만나러 가볼게요. 여기 드라마 포스터들이 엄청 많네요. 여기, 어, 여기 하나뿐인 내 편. 저희는 이 피디님, 여기 나수지 선생님을 만나러 갈 거예요. 여기 계신다고 했었는데. 똑똑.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케이비에스 드라마국에서 드라마를 만들고 있는 <laughs> 나수지 피디라고 합니다.
최수종 선생님의 필모그래피에 케이비에스가 엄청나게 많잖아요.
네, 네.
방송사마다 선호하는 배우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럼 최수종 선생님 같은 경우는 케이비에스에서 선호하는 배우들 중에 한 분인가요?
네, 아무래도 케이비에스 작품을 이제 많이 하셨고, 제 생각에는 저희가 아마 공영방송이기 때문에 어쨌든 방송사 특성상 그런 모두를 상대하는 걸 하다 보니까 최수종 선배님이 하시고자 하는 얘기랑 저희가 만드는 드라마의 결이 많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맞아요. 아, 어,
세상을 좀 더 좋게 만든다던가 뭐 이렇게 어려운 거를 같이 극복한다거나 이런 희망적인 거를 그게 이제 약간 일치하니까 매치될 확률이 높은 것 같더라고요.
음, 아. 피디들이 최수종을 못 잃는 이유.
기본 삼십 분 일찍 오세요. 그러니까 근데 보통 연속극을 하다 보면 뭐 대본도 늦게 나오고 뭐 하고 해서 조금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삼십 분 일찍 오셔서 대사를 거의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으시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배우들한테도 진짜 아빠처럼 수장 역할을 좀 잘 하셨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나요? 어.
연기도 연기 너무 잘하시지만 <laughs> 그런 좋은 분을 두고. 네.
피디님 들어오시기 전부터 선배들 사이에서도 계속 계속 최수종 씨를 캐스팅했던 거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그 이유가 저는 뭐 혹시 있나.
센터장님이나 저희 선배님들이 오랫동안 여기 몇십 년 동안 계셨기 때문에 들어보시면 저희 국장님이십니다.
어, 어, 센터장이 얼마나 높은 거예요? 그러면 저희가 센터장님을 한번. 드라마 제작국입니다. 드라마 센터장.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laughs> 자기소개 먼저 <laughs> 해주세요.
네. 케이비에스 드라마 센터장입니다. 저
와, 역시 짧고 굵다. 케이비에스는 왜 최수종을 못 잃을까 궁금해서 찾아왔거든요.
네네. 하나로 정리되지는 않을 것 같고 연기력도 되게 좋으시기도 하고 현장에서 모범, 성실함, 또 다른 이제 현장이 잘 원활하게 돌아가, 돌아가게끔 하고 본인 스스로가 모범적이고 이래서 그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지 않을까요?
음. 케이비에스는 엄청나게 많이 출연하셨어요. 근데 에스비에스는 제로.
아, 저런가요?
에스비에스 드라마는 제로.
에스비에스하고 뭐가, 아, 예를 들어서 최수종 씨 같은 경우는 항상 현장에 뭐 이제 콜 타임보다 삼십 분 일찍 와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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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로
오, 아까 나수지 피디님도 똑같은 말씀하셨어요.
삼십 분 일찍 오셔서.
아, 짠 거 아닙니다.
짠 거 아니죠?
아, 절대 짠 거 아닙니다.
그럼 한 말씀으로만 딱 정리를 해주세요.
예. 케이비에스는 최수종을 최수종이기 때문에 못 잊는다. 다음에는 다른 아이템으로 또 좀 신나는, 아니요?
못했어요. 어, 그럼 또 해주실 거예요? 뭐야? <laughs> 뭐야?
<laughs> 네.
그럼 센터장님 보시기에 나중에 케이비에스가 저를 못 잃을 경우도 있을까요?
네네네. 밝으시네요.
저요?
네, 에너지가 있으셔서, 에너지가 있는 분을 좋아하거든요.
<laughs> 밝아요? 네.
에너지가 밝으셔서 참 보기가 좋네요. 네.
뭐야, 못 잃을 거라는 거 얘기는 절대 안 해주시네요, 끝까지.
아니, 또 이렇게, 아니, 그렇게 너무 이렇게.